그러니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뭔지 아세요? 공중은요 하늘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공중이 어디예요? 우리 비행기 날리면 떠떠떠 비행기 어디로 날아가? 공중으로 날아가요. 그 공중은 하늘이 아니잖아. 하늘 아니고 땅과 하늘 사이에 있는 공간이거든. 그 공중이야. 말하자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공중을 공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그 공중 권세 잡은 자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설프게 기도하는 것을 공중에서 막아버리는 게 못 가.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 어설프게 기도하면 기도가 응답이 되겠습니까? 응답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공중에서 막아버려요. 기도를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예? 진지하게 조금 했다가 진지하지 안 했다가 그런 태도로 안 된다니까, 안 된다니까. 예? 그런 태도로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가 요거 불량 맞지? 천사 가브리엘 요거 불량 기도 맞지? 못 가거든. 요거 하나님 앞에 가는 거는 순수하고 열정으로 가득 찬 깨끗한 그런 기도만이 가야 되지. 내가 이거 걸러, 내가 이거 걸러주는 거야 이거. 어, 가브리엘 천사 네가 요 향료에다가 어, 기도라고 담아가는데 그거 좀 더러워서 안 되겠다. 내가 걸러줄게. 버려라. 이게 공중권세 잡은 자야. 몰랐죠? 이런 짓거리 하는 줄. 예? 그래서 다니엘서에서 그 이야기 나오잖아요. 어? 잘 잔다. <laughs> 그래서 피곤하나? <laughs> 내 일러 바친디 너 아버지한테. <laughs> 그래서 공중권세 잡은 자가, 예? 성도들의 순수하고 진정성 없는 기도를 딱 가로막아. 그래서 성도들은 진정성 있고 순수하게 기도를 하고 끈질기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제일 원칙 뭐냐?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아멘.
거예요. 어? 중간에 포기하면 땡이야. 마귀가 뗐다. 쓰레기통에 버려라. 이건 기도가 아니다. 이렇게 된다고. 이빨을 깨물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응답받도록 하기 위해서 주여 도와줘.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정말 뜨겁게 앉은 자리에서 두 시간 세 시간 기도 못하겠거든. 시간을 오래도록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주여 매일 기도하는 거야. 매일 막 똑같은 소리를 매일 하는 거야. 그러면 마귀가 뭐라 그랬어요? 저 새끼 똑같은 기도 또 한다. <laughs> 공중권세 잡아가지고 또, 또 똑같은 기도 또 하고 자빠졌네. 지겨워 죽겠다. <laughs> 계속 똑같은 기도 계속 올려. 어? 똑같은 기도. 이래야 자녀가 복을